아, 도들형도 비전 켜셨나요? 홈팀들? 아, 잠깐만, 나 시와. 서플 안 지었네, 실수로. 비전 때문에 졌다고 하면 저 병신들인 거 알지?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그럴 일이 없어요. 아, 이방에 약간 꿀잼 각인데 제가 이거 하고 밥을 가족들끼리 먹기로 해서 먹고 와야 돼서 못하겠네. 아, 이거 비전 키고 한 네다섯 판 두들겨 패면 더 이상, 아, 이 방 까불면 안 되겠구나, 이렇게 깨달을 텐데. <laughs> 저 <laughs> 재밌네, 네. 반응이 좋네. 아, 아까 채팅창에 게임 시작 전에 채팅 오지게 치길래 반응 좀 보려고 한번 비전을 켰더니, 어, 반응들이 재밌네. 여기에 저글링 한 마리 넣, 들어가면은, 예, 아저씨가 위험하죠. 아, 이 방 한 번만 더 할까, 형님들? 괜찮지? 이 방 애들 좀 리방 하자고 하면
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.
한 판만 더 하고, 어차피 집 앞이라 밥 먹으러 가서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먹고 오는 거 어차피 금방 먹고 오긴 하는데.
알겠습니다. 듣고 있습니다. 거긴 못 치겠는데요. 뭔가 있어요, 대장님.
아,
명령만 내리십시오. 명령을 내리시죠. 작전 준비 완료.
그 더돌령 가운데로 정확히 들어가야 돼요. 어, 아이고,
예, 대장님.
다 죽었는데?
완료.
상대 기사랐죠? 뭐하냐고 해.
명령을 내리시죠. 사령관님, 작전 준비 완료. 알겠습니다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전투 준비 완료. 작전 준비 완료. 명령 확인.
이런 방들이 좀 재미있어, 애들이.
명령을 내리시죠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사령관님,
일단 사실 발탈이네. 어, 비전을 키니까 확실히 벙커 짓는 것도 모르는데, 어, 진짜 못하는데, 본인이 못하는 거 인지를 못했죠.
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어, 뭐야, 잠깐만. barracks 좀 내려놓자. 넥서스 날라갈 건데.
듣고 있습니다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예. 네, 갑니다. 문제 없습니다. 호우, 그 정도쯤이야. 듣고 있습니다. 예. 듣고 있습니다. 문제 없습니다.
<laughs> 멘탈 나갔어.
명령을 내리시죠.
진짜 안 치고 나가네 아무도. 다시 들어가자. 좀 빨리 끝났다. 해피데이 일이삼. 상대가 기억이 안 나서 아이디를 스위즈 해피데이 일이삼. 아이유 부식이, 아, 아이유. 아, 씨발. 시장할 것 같은데? <clears throat> 아, 상대가 안 하네. 도돌이 형, 저 밥 먹고 올게요, 형님.